충격! 전쟁하기도 전에 대만이 치나에 진 이유는? 대만은 경제적인 강대국이다. 그들의 GDP는 이미 한국을 넘어섰다. 일본도 넘어섰다. 하지만 그들은 현재 자주 국방도 하지 못하는 나라다. 아니, 나라라고 할 수도 없다. 국제사회와 유엔은 대만을 국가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만약 전쟁이 나면 유엔이 회의를 열어 대만을 지원할 이유가 없다. 다만 미국이 비공식적으로 무기나 인력을 지원할 수 있지만 사실상 미국도 이 전쟁에 개입할 의지가 약하다. 그 이유는 대만 국민 자신들이 전쟁을 할 의지가 없기 때문이다. 그들은 모병제이며 복무기간이 1년에 불과하다. 놀랍게도 얼마 전까지 4개월이었다. 무기 또한 치나에 비교할 수조차 없다. 그러면서 스스로 목소리는 크게 낸다. 그들은 한국이 자주국방을 위하여 피땀을 흘릴 때에 오직 경제발전만을 추구하였다. 자주국방을 외치기보단 오히려 반도체 경쟁국인 한국을 기회 있을 때마다 시기하고 비난하였다. 또한 남북의 극한 군사대치 상황을 팝콘을 먹어가며 즐겼다. 또한 그들 대만의 경제는 40%를 치나에 의지하고 있다. 그리고 국방은 미국과 일본을 의지하여 살아왔다. 이러한 나라가 자주국방을 어떻게 논하는가? 그들은 이미 전쟁하기도 전에 진 것이다. 국공내전에서 장개석이 부패로 인하여 전쟁에 진 그 전철을 대만은 밟고 있는 것이다. 대한민국은 대만의 어리석은 전철을 따라가서는 안 된다. 대한민국 만세!